안녕하십니까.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 차량을 운행할 때 의외로 우리 승용차에서는 별 걱정을 안 하지만은 의외로 이 부분을 깜빡하고 닫지 않고 주유를 하고 나서 출발하는 경우가 많아 가지고요. 다행히 주유소에서 주유캡을 보관하고 있어 가지고 찾아온 적이 몇 번이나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셀프 주유소라든지 저희가 주유를 할 때는 승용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캡이 이렇게 매달려 있잖아요. 이렇게 줄로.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연장을 하거나 그렇게 했을 때는 이렇게 따로 분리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나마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열쇠가 있어 가지고요. 락 장치가 있는데 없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이거를 주유를 할 때 보통 이 주유기 옆에다가 보통 이렇게 나놓지 않습니까? 나눠서 <laughs> 기름을 다 넣고 이 주유기를 빼고 나서 그대로 닫고 이렇게 가르고, 그러다 보면은 달리다 보면은 기름 냄새가 나요. 보통 가득 넣고 달리니까요. 그래서 이제 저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지금 낚싯줄로 지금 보시려면 낚싯줄로 해서 이것과 여기를 묶으려고 합니다. 한번 묶고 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낚싯줄로 해서 다 묶었고요. 일단은 이 고무 바킹 밑으로 해서 낚싯줄을 이렇게 둘러서 3번 정도를 묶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쪽에 틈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묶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런 모습, 이렇게 이제 주유를 하다가도 주유 뚜껑을 열었을 때 이걸 놓고 오지 않도록, 제가 한 세네 번을 그랬던 것 같거든요. <laughs> 어쩔 때는 고속도로 갔다가 고속도로에서 놔두고 와가지고 반대로 이렇게 <laughs> 달려가 가지고 다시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이걸 닫았을 때 혹시나 줄이 꼬여 가지고, 이 줄이 꼬여 가지고 혹시 안 열릴 수도 있으니까는, 그래서 이 옆쪽에다가 줄을 달아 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안 되면 이거 끊어 가지고 이렇게 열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